옆 사람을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중요한 사람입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자, 나는 뭐가 좀 힘들다는 사람들 있을 겁니다. 그렇죠? 뭐가 좀 안 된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고민이 있어요. 고민이 뭡니까? 오늘 그 고민을, 고민을 다 싹 해결하는 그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학생들은 공부가 고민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은 경제가 고민이 될 수도 있고, 또 질병이 고민이 될 수도 있고, 다 해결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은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이 고민 해결의 비밀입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런데 그, 그것 이전, 이전에 주신 메시지가 십칠 절입니다. 뭘 얘기했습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경배한다는 것은 바로 뭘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신다는 것은 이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 지금 표현으로, 우리 메시지 흐름의 표현으로 하자면은 이게 바로 정시기도요. 이것이, 이거를 다른 말로 묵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묵상이라는 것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새벽 예배 갔다 오고 제가 숙지산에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 돌고 조금 운동하고 그러고 집에 돌아옵니다. 아침 먹고 이제는 그러고서 이제 세수하고 교회를 나왔습니다. 우리 집사람한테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그 고백을 했어요. 밥 먹으면서. 내가 제일 행복한 시간, 바로 이 시간입니다.
묵상하는 시간, 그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면 경제 고민이 아니에요. 그래서 경제 문제 해결됐다는 게 아닙니다. 그게 고민이 안 돼요. 학업 고민이 안 돼요. 이번에 더블유 하실 때 유목사님 얘기도 공부 못해도 괜찮다. 저는 그걸 알아요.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얻어지는 그 힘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는 가장 하나님과의 깊은 시간을 갖는 겁니다. 이 시간을 갖는 거예요. 묵상의 시간입니다. 집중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정시 기도도 할 수 있고 좀 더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정시 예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되어져야 그 다음에 모든 족속도 되고 제자 삼는 것도 되고 다 되는 겁니다. 정말로 이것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모든 고민거리는 다 사라질 것입니다. 이때부터 뭐가 나타나느냐? 치유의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때부터 진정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힘입는 시간이 되어지고, 이러면은 경제도 따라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되어져야 돼요. 공부도 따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 목사님 메시지를 자꾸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가져보세요. 듣기는 듣는데 안 가져. 초창기 때부터 기도, 처음부터 이게 복음, 기도, 전도 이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치유. 그런데 뭐가 안 되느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십칠 절이 안 되니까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때 오는 권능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능 세 가지. 그게 뭐냐? 첫 번째입니다. 주님께서 직접 증거하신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게 뭐죠? 부활의 역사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말로 한 게 아니라 부활하신 모습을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였어요. 이게 부활의 증거입니다. 부활의 역사. 부활하셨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또 나를 믿으라 쭉 얘기하면서 십육 절에 내가 너에게 가는 것이, 너희를 떠나는 것이 유익이라. 왜요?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함께하게 있게 하기 위함이라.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이렇게 된다는 이 증거를 제자들에게 직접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얘기가 하늘의 권세, 그리고 뭐 얘기했어요? 땅의 권세, 이거를 내게 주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의 권세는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 권세는 보좌의 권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권세는 성삼위 하나님의 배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배경 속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필요하다면 천사들을 동원하시고 천군을 동원하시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늘의 권세. 그럼 뭐가 와요? 땅의 권세가 나타나는 거예요. 땅의 권세라는 것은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고, 다시 말하면 사단의 권세가 깨뜨려지고, 그게 일어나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권세가 나의 권세로 하나님의 권능이 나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가 깊은 시간을 갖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정시 예배를 한다면은 이 안에서 진정한 행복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그러면 돼요. 아직도 고민하고 염려하고 그러십니까? 해결의 비밀 서론이에요. 그 시간 가지세요. 주변에 계신 분들 보면은 이거를 안 가져요. 그렇게 자꾸 힘든 가운데 사는 거예요. 이걸 가지면은 넘어서는 거예요. 넘어서야 내가 행복하고, 넘어서야 내가 뭐냐면 이 시간이 감사하고, 이것이 누려지는 겁니다. 정시 예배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뭡니까? 주님께서 주신 명령이, 이 명령이 이제는 뭐냐면 응답으로 오는 겁니다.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주님의 명령이 응답으로 옵니다. 그게 뭡니까? 모든 족속 그랬어요.
모든 족속에게로 가라 그랬어요. 아니, 어떻게 갑니까? 당시에는 걸어다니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데 더군다나 열두 제자들 무슨 돈이 있습니까? 좀 뭐가 있어야지. 말을 타고 다닌다는 조금 더 낫겠는데 그렇지도 못해요. 상황이 전혀 안 맞아요. 그런데 모든 족속으로 가라는 겁니다. 누가 갈까요? 모든 족속에 보여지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현장에 보여지는 사람이 가는 겁니다. 못 보는 사람은 못 가요. 그렇죠? 미리 보는 사람이 갖게 돼 있고 누리게 돼 있고 그 사람이 정복하고 그 사람에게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모든 족속으로 가라. 현장입니다. 이걸 아니면은 우리가 비행기 타고 세계를 돌아다니지 않아도 말씀 속에도 다 나왔잖아요. 영적인 파수꾼. 그렇죠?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 그거 가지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들 필리핀 선교 헌금 조금 했어요. 네, 보내줬습니다. 카톡에 올라왔더라고요. 이만큼 건축이 되고 있는 사진을 올려줬어요. 그래, 안 가도 우리가 그곳에서 선교 현장에서 우리가 전도하는구나. 이게 보여지는 거예요. 현장. 모든 족속에 와 있어요. 한국에 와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 가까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도 있어요. 근데 못하는 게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가서 모든 족속 가서 무엇을 하라는 말입니까? 말입니까? 제자를 삼아라 그랬어요. 제자. 여러분들이 참된 힘을 얻어야 이곳까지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입어야 이것을 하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교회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래서 교회화, 힘이 있어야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는 겁니다. 힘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어떤 때는 그, 그 뭐 교회를 뭐 필리핀에 교회를 짓는다, 학교를 짓는다 할 적에 있다면은 다 들여서라도 하고 싶잖아요. 없어. 없다는 것은 곧 뭐냐? 힘이 없어. 그런 능력이 없어. 그렇죠. 그래서 교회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교회화. 교회는 나오는데 교회화가 안 됐어요. 교회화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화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이거 하자 그러면 원네스가 돼가지고 모두가 다 동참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뭐 어디 뭘 하자 그러면 여러분들 원네스가 되고 다 이렇게 합니까? 더블유알씨 원네스가 다 참여, 참여하자. 메시지도 못 듣는 사람들 많아요. 왜 그럴까요? 바빠서. 왜 그럴까요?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교회화가 안 되는 겁니다. 안타깝죠. 교회는 다니는데 교회화가 안 돼요. 그래야 선교도 하고 모든 거 합니다. 하지만 뭐 이거 합시다 그러면 차고 넘쳐야 돼요. 다윗이 성전 건축하겠다고 재물, 예물 갖고 오라 그러니까 차고 넘쳐가지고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 갖고 가라! 이 정도. 이게 교회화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주님의 약속이 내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 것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되어져야 된다 이겁니다. 약속이 내 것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볼지어다 그랬어요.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볼지어다. 뭘 봅니까? 하나님의 시선과 여러분들의 시선이 마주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여러분들의 시선이 가야 돼요. 맞아요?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곳에 나의 관심이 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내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모든 족속. 근데 나는 안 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늘 돈 걱정, 늘 공부 걱정, 학업 걱정, 늘 건강 걱정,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인 내 것이 안 돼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인 내 것이 안 돼 있어요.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현장을 내가 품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아침에 묵상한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따가 오후에 얘기할 겁니다. 바울이 마음과 중심이 어디 있었는지 전 그걸 느꼈어요. 하나님의 시선. 이곳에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언제까지요? 세상 끝날까지. 가끔이 아니라 항상 함께. 뭐 가지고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분이 지금도 성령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약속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뭐가 일어나게 되어 있느냐? 증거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들이 초대교회 붙잡았던 그 증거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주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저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에 벌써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알았어요. 그거를 붙잡고 기도한 겁니다. 어떻게 해요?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에 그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한 것입니다. 약속하신 그 성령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하신 겁니다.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어요. 막강한 로마 군대들이 그 죽이면 되는 줄 알았어요. 못 막았어요. 어떻게 그거 못, 막, 못 막습니까? 힘없고 빈약한 사람도 몇 명 되지도 않아. 백이십 명밖에 안 돼. 다 잡아다가 다 갖다가 죽이면 되는데 그러면 되는 줄 알았어요. 못 막았어요. 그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입니다. 이 역사를 누가 막습니까? 아무도 못 막아요. 바리새인들, 막강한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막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증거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셔가지고 지금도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오늘부터 이 힘을 얻으세요. 이 힘을 얻으세요. 그러면 결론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언약을 확실히 붙잡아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을 확실히 붙잡아라. 이것을 언약 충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언약이 충만해야 돼요. 이게 확실히 붙잡은 겁니다. 복음 말씀을 복음 안에서 붙잡는 것입니다. 그게 언약입니다. 말씀 안에서, 복, 말씀 안에서 어떤 복음? 복음 안에 있는 말씀. 그렇죠. 이거를 말씀 충만. 그러면요, 그냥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뭐냐? 복음 충만. 충만이라는 것은 차고 넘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철철 넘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것이 전부 내 것이 되는 것이 이게 복음 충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것 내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주신 뭐가 보이느냐? 시간표가 보이는 겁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에 여러분들이 제일 뭘 가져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빛입니다. 빛은 복음을 얘기하는 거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렇잖아요. 그렇죠? 여호와의 영광이 이미 내게 임하였느니라. 그 영광이에요. 이 빛이. 이것은 바로 생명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것은 바로 창조 역사를 이루는 거잖아요. 빛이 빛이 돼 흑암에서 있다 떠나가니까 재창조 역사를 이루는 겁니다. 그 빛을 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빛을 발할 때에 아들들이 돌아오고 딸들이 돌아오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요? 재물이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그랬어요. 이 빛 안에는 뭐가 있어요? 렘넌트들이 있는 거예요. 이 빛 안에는 뭐가 있어요? 재물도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 누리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수고해가지고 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건 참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빛의 경제가 아니에요. 이 안에서 참된 그 경제를 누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극히 작은 자가 뭐를 이루고요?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그랬어요. 이 축복을 주는 겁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어떻게 이루리라? 속히 이루리라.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 것이냐? 기도 그릇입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니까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금향로에다가 우리의 기도를 담아서 하나님 보좌로 올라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그릇입니다. 분명히 기도할 때마다 천사들이 동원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굴 통해서? 천사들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나타나는 결과가 뭡니까? 개인이 치유되는 거예요. 정신 문제가 치유되고 영적 문제가 치유되고 모든 것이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께서 뭘 가지라는 게 깊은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방법까지 가르쳐줬잖아요. 뭐 하면서? 호흡하면서. 그걸 하는 거예요, 그 시간을. 여러분들은 중요한 사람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있다는 그 이 자체가 여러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불러주셨고 이 복음의 참 말씀을 듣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빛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깊은 시간 놓치지 마시고 모두가 다 이 응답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언제 나타나는지, 그 권능이 나타난다면 모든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해결되는 그 은혜를 누릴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묵상하고 집중하며 이제 은혜의 시간, 행복의 시간을 먼저 갖게 하시고 그 안에서 모든 것을 얻고 누리고 증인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